잠시만요. One challenge 19. 하나의 방. 원룸. 원룸이야. 해보자. 링크 상태로 clear. 오, 오우. 원룸! <laughs> 아! 이게 돼? 아니, 버퍼 할 수 있는 공간도 없는데? 이건 버퍼 점프도 아니잖아. 폭탄? <laughs> 아니야, 무조건 박아, 이거. 그냥 점프는 안 돼. 폭탄으로 된다고? 도대체 폭탄이 무엇인가? 이렇게 하면 된다고? 아. <laughs> 뭐야, 이거. <laughs> 벽에 박아보라고요? 이거? 스점? 뭘까? 폭탄 놓고 박아야 된다고? <laughs> 아이씨, 안 되는데. 아니면은 왼쪽 문에서 살짝 박고 점프하세요? 아, 이걸로? 이걸로? 이걸로 버퍼를 한다고? 미쳤나? 미친 사람들이네.
와! <laughs> 와, 세상에! 아니, 이걸 어떻게 찾았대, 이거를? 이게 점프 판정이라 한 칸 버프가 된다고? <laughs> 와, 진짜 세상에 미쳤다, 진짜.